발레아쥬 옴브레 염색을 할 때는 그라데이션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안녕하세요. 초이진헤어 대표원장 초이진입니다. 요즘 헤어디자이너 분들께서 염색에 대한 강의를 많이 듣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 이번 2편을 준비하면서 헤어디자이너 분들이 한 번만 봐도 그거를 바로 캐치할 수 있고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만들기 위해서 초이진만의 테크닉으로 준비했습니다. 발레아쥬 옴브레 같은 경우는 탈색약으로 모발에 그라데이션을 쳐야 되는 그런 기법이에요. 근데 탈색약으로 그라데이션을 치는 자체가 아무래도 색이 바로바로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정확한 터치를 하지 않으면 발레아쥬 옴브레가 까다롭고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이번 Coloso 강의를 통해서 정확한 방법과 테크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발레아쥬 옴브레 같은 거 할 때는 일자로 끊어지는 것보다는 모발의 흐름 방향대로 사선으로 떨어지는 게 예뻐요. 모발 숱이 적더라도 3등분 아니면 4등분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신에 빗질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다면 여기서 끊어주시고 그 위는 살짝 올려주세요. 최대한 밑에 부분에 이 약액이 닿지 않도록 3등분에서 호일을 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발레아쥬 옴브레를 마스터하고 싶으신 분, 내가 지금 하고 있지만 이게 맞는지에 대해서 항상 고민이신 분, 발레아쥬 고객님들이 오면은 방향성을 못 찾으시는 분들, 발레아쥬 옴브레 시술했을 때 항상 같은 컬러가 아니라 복불복으로 잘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이런 분들, 그리고 실패 많이 하시는 분들, 오래 걸리시는 분, 그런 분들한테 이 강의를 추천합니다. 저는 헤어디자이너 초이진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